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최근 날씨가 추워지면서 호흡기 감염병 환자가 늘고 있는데요. 특히 백일해와 마이코플라스마 폐렴이 소아 청소년을 중심으로 급속도로 확산 중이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서한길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의 한 병원. 이른 아침부터 대기실이 환자들로 북적입니다. 호흡기 감염병인 백일해와 마이코플라스마 폐렴이 소아 청소년을 중심으로 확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둘다 열이 나고 기침이 나서 병원 왔었고요. 둘째는 마이코플라스마 폐렴이라고 해서 입원했다가 지금 또 외래 진료 보러 왔습니다. 아픈 애들이 되게 많은 것 같네요.
발작성 기침을 특징으로 하는 백일해와 고열 증상을 보이는 마이코플라스마 폐렴은 급성 호흡기 질환으로 감염된 사람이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비말을 통해 주로 전파됩니다. 지난 4일에는 생후 2개월 미만 영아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백일해 사망자로 기록돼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발생한 백일해 환자는 지난해 4명에서 올해 1,300여 명으로 300배 넘게 늘었고 같은 기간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환자는 32명에서 500여 명으로 16배 넘게 늘었습니다. 이처럼 호흡기 감염병이 동시다발적으로 유행하는 건 코로나19 기간 강력한 방역 조치로 호흡기 감염병이 확산하지 못하면서 면역력 또한 확보되지 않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백일해 확산 차단을 위해서는 예방접종이, 예방 백신이 없는 마이코플라스마 폐렴은 개인 위생수칙 준수가 필수적입니다.
병원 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백일해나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은 둘 다 세균성 감염이기 때문에 손 씻기, 잘 먹고 잘 자기 이런 건 기본적이고, 그리고 마스크 착용, 요즘 이제 전염성이 꽤 있는 편이거든요. 그걸 기본 수칙은 지켜주시고.
보건당국은 특히 기초접종 이전인 영아의 보호를 위해 임신부와 동거가족도 백신 접종을 하고 위생수칙을 철저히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서한길입니다.